도시하고 좀 차이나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당연히 그렇겠죠. 일단 몇 명이 있으면요. 그렇죠. 열 명 있으면, 성인 남성 열 명 있으면 딱 가서 먼저 하는 게 뭐라고요? 회당을 세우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회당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마도 이 지역에 거의 뭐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거의 어떻든 열 명 미만의 유대인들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일단 유대인들은 거의 없다. 특성입니다. 그리고 다시요. 지금 이 루스드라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의 유일한 관심이 뭔지 아세요? 신에 대한 생각이 많고요. 그리고 그 신들에 대한 생각이 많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 신들이 제우스가 됐든 헤르메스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그 신들이 우리들에게 뭐 해준다는 거예요? 복을 준다는 생각이겠죠. 복을 주고 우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다. 늘 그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죠. 성공이죠. 부자가 되는 거죠. 벌받지 않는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없는 인생의 삶은요, 목표는 늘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이 신들이 우리에게 내려와서 우리가 잘해주면 우리를 벌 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을 주지 않을까? 더 좋은 것들을 주지 않을까? 우리 가정이, 우리 가정이, 우리 가족이 건강하지 않을까? 내 사업이 잘 되지 않을까? 늘 뭐예요? 늘 거기에 꽂혀 있어요. 누구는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은 늘 그래요. 바울이요, 바나바가 이 패러다임을 바꾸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거기 안에 우리 인생에 목표가 있지 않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뭘, 뭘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복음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십오 절을 읽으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제가 말씀드린 회당, 아, 회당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일반 세상 사람들에게 한 설교라는 게 지금 십오 절에 조금 이렇게 조금 보-, 엿보이지 않으세요? 지금 어디에 호소하나요? 대부분 회당 들어가면요, 바울과 바나바는 어디에 호소하는지 압니까? 대부분 율법과 구약이죠. 지금 여기서 보니까 십오 절 후반부 쪽에 보면 뭐에 호소합니까, 여러분? 이성, 천지 만물, 세상, 그죠? 그렇지 않나요? 무슨 얘기예요? 이들이 뭘 몰라요? 그렇죠. 당연히 구약도 모르고 당연히 율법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디예요? 만물, 천지 만물, 이성, 양심 같은 일반 원리에 호소한다는, 그걸 통해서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목표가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 성공, 잘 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네 자녀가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인생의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전에 섬기던 신들을 다 벗어버리고, 제우스 벗고요, 헤르메스 벗어버리고요, 진정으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 그분만이 진정으로 우리 인생을 참 복되게 만드시는 분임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한 가지 더 재밌는 건 이겁니다. 찾지 않을게요. 여러분, 루스드라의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많이 익숙한 그림 아니세요? 어디서 보셨죠? 성전 미문 보셨죠? 거기선 어디죠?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지금은 어딘가요? 지금은 이방 땅입니다. 루스드라입니다. 이방 땅에. 제 성전 미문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통치가 그곳에 있는 거예요. 이제 성전 밖에 있던 유대인들, 그들에게도 이제 진정한 의미에서 복음이 심어진 거예요. 이제 이 땅으로 옵니다. 이제 주님을 알지 못했던, 여전히 빛이 아니라 어디 가운데 살아있던요? 어둠 가운데 살아있던 이방인들에게 진정으로 그들이 누구를 만나도록, 빛이신 하나님을 만나도록 새로운 하나님의 통치의 역사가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그들에게 비춰지고 보여졌다는 것. 이게 뭐라고요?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지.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어둠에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제우스, 헤르메스 그런 이방 신상들이, 이방 신들이 세상이 여러분에게 성공, 복된 삶, 복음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양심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던 하나님, 그분이야말로 우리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라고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외웠던 이 말씀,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말씀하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으시고 너로, 또 까먹었죠? 땅끝에서 구원하게 하리라. 너로 땅끝에서 구원하게 하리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라고 바로 누가요? 바울과 바나바가. 그리고 우리도 역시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도라는 거죠. 물론 우린 열두 사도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신사도 운동처럼 열두 사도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 일을 하도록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사도된 자들임을 늘 인식하시는 거예요. 뭐요? 이방에 나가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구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뭐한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늘 인식하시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는 거 아닌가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때론 많은 아픔과 모욕감이 있을 거예요. 능력을 경험하실 거예요. 돌맞음을 경험하실 거예요. 손가락질을 경험하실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데, 주님에게 가는데 전혀 뭐하지 않아요. 거침돌이 되지 않아요. 왜 그렇다고요? 우리는 주님을 뭘로 만나지 않으신 거예요? 머리로 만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주님을 가슴으로 만났어요. 그리고 가슴으로 만나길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 마치겠습니다. 이 일들로 인해서 구원받은 그리고 부르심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서요. 이 복된 삶을 그리고 이 사도된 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평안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